나는 호텔 로비에 들어서자마자 조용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다. 천장에서 내려오는 화려한 샹들리에의 빛이 로비 전체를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고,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우아하게 걸어 다니는 모습이 이곳이 상당히 고급스러운 장소임을 알게 해주었다. 나는 천천히 로비를 지나 엘리베이터 앞에 섰고, 잠시 후 문이 열리자 몇몇의 손님들과 함께 엘리베이터에 올라탔다. 7층에 도착하자 레스토랑 입구로 걸어갔다. 문을 열고 들어서니 세련된 정장을 입은 남자와 여자 종업원이 미소를 지으며 정중하게 인사를 했다. 찾으시는 분이 계십니까? 손님? 네, 이희연 씨라고. 이희연 씨요. 네. 잠시만 기다려 주시겠습니까? 나는 카운터 근처에서 레스토랑 안을 둘러보았다. 잔잔한 피아노 연주곡이 은은하게 울려 퍼지고 있는 레스토랑 내부는 굉장히 고급스러웠다. 그곳에 앉아 이야기를 나누는 손님들은 한결같이 여유롭고 세련돼 보였고 대개 부유한 사람들인 것처럼 보였다. 잠시 후 사람을 찾으러 갔던 여종업원이 돌아와 손님이 앉아있는 곳을 가리켰다. 저쪽에 계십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감사합니다. 그녀를 따라 레스토랑 안쪽으로 걸어가자 창가 쪽에 앉아있는 익숙한 여성이 나를 보며 미소를 짓고 있었다. 그녀는 하얀 원피스를 입고 있었고 내가 가까이 다가가자 자리에서 일어나 나를 맞이했다. 예전과 마찬가지로 그녀는 온화하고 아름다웠으며 살짝 고개를 숙이며 인사하는 모습이 무척이나 차분해 보였다. 나도 고개를 숙이며 정중하게 인사했다. 오랜만이네요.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앉으시죠. 네. 나는 큰 테이블 앞에 있는 의자에 앉았고 그녀도 자리에 앉았다. 방금 전 나를 안내했던 종업원이 메뉴판을 내밀었고 나는 그것을 받아 테이블 위에 올려놓았다. 이희연 씨는 메뉴판에 잠시 눈길을 주더니 이내 나를 바라보았다. 우선 커피 한 잔 드시겠어요? 네. 냉커피 한 잔 부탁드립니다. 냉커피 한 잔 말씀하셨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종업원은 상냥하게 메뉴판을 챙겨들고 자리를 떠났다. 우리는 한동안 서로를 바라보며 말을 이어갔다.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어 조금 놀라셨죠? 아, 네. 조금은요. 사실 저도요. 큰아버지에게서 강호 씨 사진을 받았을 때 많이 놀랐어요. 강호 씨가 큰아버지 회사에 다닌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정작 큰아버지가 소개시켜준 사람이 강호 씨일 줄이야. 세상 참 좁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도 많이 놀랐습니다. 그녀는 맑은 눈빛으로 나를 유심히 바라보고 있었다. 그 시선을 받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웠다. 승미는 학원에 다닌다고 회사를 그만두고 연락을 했었는데 그 이후로는 연락이 없어서 걱정이 되네요. 나 역시 몇 번이나 승미에게 전화를 했지만 그녀의 전화는 꺼져 있었다. 그런 생각을 하며 잠시 말을 멈췄다. 그러다 그녀가 갑작스럽게 물었다. 저, 실례가 안 된다면 한 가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물론이죠. 혹시 애인이 있으세요? 그녀의 눈빛은 한없이 갈망스러워 보였고 대답을 기다리고 있었다. 나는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 이내 입을 열었다. 네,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녀는 잠시 무언가를 잃은 듯한 눈빛을 보이다가 다시 미소를 지었다. 그분은 참 행복하시겠네요. 아닙니다. 제가 오히려 그 사람 덕분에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녀는 커피잔을 살짝 들어 한 모금 마시고는 다시 테이블에 내려놓았다. 그때 종업원이 냉커피를 가져와 테이블에 올려놓으며 상냥하게 말했다. 냉커피 나왔습니다. 종업원이 자리를 뜨자 우리는 잠시 조용히 커피를 마시며 생각에 잠겼다. 나는 마침내 입을 열었다. 죄송합니다. 부장님이 갑작스레 말씀하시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나왔는데 잘못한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처음 승미와 같이 만났을 때부터 강호 씨에게 애인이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그녀의 말은 나에게 무언가를 기대하고 있었다는 듯한 느낌을 주었다. 하지만 그녀는 이내 고개를 젓고 말을 이었다. 그저 혹시나 해서 여쭤본 것뿐이에요. 오히려 애인이 있다는 것이 저에게는 부담이 없어서 다행이에요.
정말요? 나는 그녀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고 멍하니 쳐다봤다. 그녀는 다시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사실 저도 얼마 전까지 애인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사람과 헤어진 후로 상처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사귀어 보려고 엄마에게 말했더니 이렇게 맞선을 보게 됐어요. 그랬군요. 그녀의 얼굴에서 슬픔과 아쉬움이 엿보였다. 그녀는 잠시 침묵하다가 다시 입을 열었다. 강호 씨 애인에 대해 물어봐도 될까요? 어떤 거요? 몇 살이신지, 어떤 분인지. 한 살 연하이고 간호사로 일하다가 지금은 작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어요. 정말 착한 사람입니다. 그렇군요. 강호 씨는 정말 행복하시겠네요. 아니에요. 제가 오히려 그녀 덕분에 행복한 사람이죠. 그녀는 쓸쓸한 미소를 지으며 술잔을 비웠다. 서로 술을 나누며 이야기를 더 나눈 후 우리는 카페를 떠나 호텔 근처의 작은 바에서 자리를 옮겼다. 시간이 흐르며 그녀는 취해갔고 나는 그녀를 부축해주고 싶었지만 어색해서 멀리서 따라갈 수밖에 없었다. 밤이 깊어가며 그녀는 내게 마지막으로 부탁했다. 가끔 제가 전화하면 만날 수 있을까요? 친구로서, 오빠로서요. 그럴게요. 고맙습니다. 그녀는 택시를 타고 떠났고 나는 왠지 모를 외로움에 사로잡혀 집으로 돌아왔다. 샤워를 하고 침대에 누워 오늘 있었던 일들을 곱씹으며 이희연 씨의 모습이 떠올랐다. 그녀는 참 좋은 사람이었다.